자, 해류 한번 나가봅시다. 해류라고 하는 거는 뭐 해, 한자 풀이 해줘야 되냐? 해가 바다 해자지, 그지? 해수 할 때 해잖아. 음. 너가 알고 있는 써는 아니겠지? <laughs> 어? 해, 해는 아닐 거야. 해수가 이제 바다 해자고, 바닷물의 흐름을 이제 해류라고 한다고. 바닷물의 흐름. 이게 저기 보면은 일정한 방향으로 지속적인 흐름이라고 돼 있어. 지속적인 흐름. 이거 체크해봐. 그 해류라고 하는 거는 해수의 흐름인데 어떤 흐름? 일시적인 흐름이 아니고 지속적인 흐름이라고 나와 있어.
지속적.
해류란 해수의 흐름인데 지속적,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흐름을 해류라고 한다. 그럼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지속적인 움직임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래? 어, 뭐든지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일어나려면 에너지 공급이 있어야 돼. 에너지 공급이 꾸준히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 에너지 공급이 여기서 뭐를 통해서 일어난대? 지속, 지속적인 바람으로 나오지. 그냥 바람 말고 지속적인 바람. 바람의 원리를 좀 살펴봅시다. 보자. 바람이란 땅이 있어. 어, 공기가 땅을 누르는 힘을 기압이라고 그래. 어? 어떤 곳은 이 기압이 세. 이걸 전문용어로 하강기류라고 해요. 공기가 내려오는 흐름이 생기거든. 내려오는 흐름이 생기면 이 밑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 공기가 날 더 찍어 누르는 느낌으로 든다고. 평소보다 더 세게 찍어 누르는 것 같이 느껴진다고. 아래로 흐름이 생기면 이 상태를 고기압 상태라고 해요. 또 어떤 사람 기준으로 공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려는 흐름이 생길 수가 있거든. 이런 흐름을 우리는 상승기류라고 하고, 상승기류가 발생하면 얘 입장에서 나를 누르던 그 공기가 뜨는 거잖아. 그럼 내가 느끼는 압력은 작겠지. 널 누르는 정도는 작다고 느낄 거라고. 그 이걸 저기압 상태라고 한다는 거지. 고기압과 저기압이 왜 생기는지는 나중에 중삼 돼서 배우시고, 지금은 난 바람에 대한 초점만 맞출게. 특정한 이유에서 공기가 아래로 쏟아지는 흐름이 생길 수가 있고, 또 특정 이유에 의해서 공기가 올라가려는 흐름이 생길 수가 있어. 가장 쉬운 예로 보면은 상대적인 온도 때문에 그래. 얘는 냉각된 거야, 냉각된 거. 가장 쉬운 예야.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이 땅이 차갑게 식는다고 쳐봐. 그럼 그 위에 있는 공기도 식겠지. 그 차가운 공기는 내려오려는 게, 내려오려는 흐름이 생겨? 올라가려는 흐름이 생겨?
에이티.
어, 공기든 물이든 따뜻해지면 올라가고 차가워지면 내려오잖아. 그걸 대류라고 하지. 그럼 얘는 차가워지면, 땅이 이제 차가워지면은 그 위에 있는 공기는 내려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생긴다고. 그게 하강기류야. 어, 가장 쉬운 예는 냉각되면 하강기류가 발생한다. 그럼 그 밑에 있는 사람의 느, 느끼는 압력은 세다. 그래서 고기압이라는 거야. 그럼 저기압은 언제 생길까? 이거에 반대겠지? 공기가? 그렇지, 따뜻할 때. 근데 가열이라고 할까?
특정 지역이 가열된다라고 하면은 그 지역의 온도가 상승할 거고 상승 기류가 발생할 거라고. 그럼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해를 못해. 어? 아, 똑같이 햇빛이 쏟아지는데 얘는 왜 냉각되고 얘는 가열되나요? 이런다고. 그 너가 보는 좁은 개념으로 보면 그렇지. 햇빛이 쏟아지면 여기나 여기나 똑같이 가열될 거 아니야. 여기는 많이 가열돼서 뜨겁고 여기는 조금 가열돼서 차가우면 이상하지 않아? 아, 안 이상하면 그럼 넘어갈게. <laughs> 이상해? 이상해? 이게 너가 보는 그 좁, 좁은 안목으로 보면 이런, 그렇게 보이는 거고, 넓은 안목으로 볼게. 이 지형 때문에 그래. 지형. 산 같은 게 있다고 쳐봐. 산 같은 게 있다고 쳐. 그러면 이 햇빛이 이렇게 내리쬐잖아? 그 요쪽 지역은 가열될 수가 있고 이쪽 지역은 그늘이 지면서 냉각될 수가 있어, 상대적으로. 그 지형적인 차이라고 이게. 알겠지? 그래서 가열이 되는 곳이 있고 냉각되는 곳이 있기 때문에 각각 어, 상승하는 공기의 흐름, 상승 기류, 또 하강하는 공기의 흐름, 하강 기류가 발생하게 된다고. 자, 그럼 봐. 하강 기류로 공기가 쏟아지면 여기는 공기 양이 많아지지. 여기는 상승 기류로 올라가면 공기의 양이 적어지지. 자연은 균형을 좋아해. 한쪽으로 치우치는 걸 싫어하고 균형을 좋아한다고. 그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보내준다는 거지. 그럼 어디로, 어디서 어디로 보내면 돼? 여기가 양이 많고 여기가 적으니까 이런 식으로 공기의 흐름이 생기겠지. 맞니? 요걸 우리가 바람이라고 한다고. 바람. 바람이 부는 원리가 이거야. 어? 하강기류 근처에는 공기 양이 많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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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기류 쪽 같은 경우는 올라가니까 공기의 양이 적다고. 그러니까 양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을 메꿔주는 흐름, 그게 바람이라고. 인공적으로 바람을 가장 세게 만들 수 있는 경우는 한 지역의 공기를 통째로 날려버리면 되겠지? 날릴 수 있어? 날릴 수 있어. 현대 과학기술로 가능해. 그게 원폭이야. 원자폭탄 터지면 이 지역이 순간적으로 진공 상태로 바뀌어. 그 폭발력으로 공기가 싹 쓸려 나간다고. 그럼 이 지역이 텅 비지. 여기 주변은 공기가 많지. 약간 부족한 걸로도 바람이 그렇게 부는데 친구야. 이건 지금 공기가 텅 비었다니까? 일시적으로 진공 상태가 되면서 공기가 텅 빈다고. 그럼 그걸 메꾸기 위한 흐름이 셀 것 같아, 약할 것 같아? 엄청 세지. 그래서 원폭 주변에 있는 사람이 물론 뭐 가까이 있으면 녹아 죽겠지. 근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은 뭐에 죽어? 날아다니는 파편에 죽어. 근데 날아다니는 파편이 뭐 돌 날라오고 뭐 나무 날라오고 수준이 아니지. 건물이 날라와. 차가 날라오고 건물이 날라온다니까. 거기에 맞고 죽는 거야. 응? 바람이 어느 정도로 세냐? 그 철모를 쓰고 있다고 쳐봐. 바람의 방향을 잘못 잡아갖고 철모 안쪽으로 바람이 들어온다? 그럼 네 목이 뽑혀 죽어.
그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분다고. <laughs> 사람이 바람에 목이 뽑혀 죽는다는 게 상상이 돼? 그 정도 세게 바람이 분다고. 아예 여기가 텅 비어버리면. 응? 아무튼 그렇다. <clears throat> 그래서 군대 가면 제일 먼저 가르쳐주는 게 그거야. 만약에 원폭 터지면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일단 날라오는 파편 뭐 안에 있으면 녹아 죽는 거고 답이 없고, 좀 멀리 있으면 그래도 살아남는 방법이 파편 때문에 죽는 거니까 파편에서부터 날 보호해야 될 거냐. 일 번은 엎드려야. 엎드려. 엎드리면 좀 날아다니고 덜 맞을 거 아니야. 엎드려라. 근데 방향이 중요해. 방향. 여기가 빵 터졌으면 바람이 이렇게 불 거기 때문에 일 번 이렇게 바람을, 바람이 부는 쪽으로 머리를 둔다. 이 번 바람이 부는 방향에 따라갖고 머리를 둔다. 뭐 일 번이 맞을 것 같아? 이 번이 맞을 것 같아?
음, 예.
일 번이 맞다고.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철모를 써 뚜껑을 쓰고 있는 상태에서 바람이 불면 목이 뽑혀 죽는다니까. 어? 목이, 뽑-, 목이 뽑혀 죽는다고. 철모를 쓰면 턱끈을 맨단 말이야.
네, 그거 하면 일 번은 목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뭐가 들어가?
목이 몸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뭐, 뭐 같이 밀리겠지, 몸뚱이가. 몸뚱이가 같이 밀릴 수도 있겠지. 근데 <laughs> 목이 눌린다는 표현이 너무 참신한데. 여튼 그래. 그리고 또 장점이 이렇게 철모를 쓰고 있기 때문에 날아오는 파편으로부터 머리를 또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 근데 차가 날아오면 답이 없어. 죽는. <laughs> 원복 터졌는데 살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중요한 건 여기 지역은 전쟁 나면 일 순위라는 거. <laughs> 포격의 일 순위. 여기 다 있잖아. 군부대고 뭐고 뭐 주요 라인들이 다 있기 때문에 어, 이쪽 지역은 징벌한다고 보면 된다.
이제 알겠다. 강남 터트리자.
다른 지역 가면 괜찮을 것 같아? 아니야. 한 발 쏠 거 같냐? <laughs> 어? 주요 도시 한 열 개 정도 쏘겠지. 동시에 날아가.
음,
근데 요즘 시대에 러시아도 안 쏘는 핵을 설마, 그치? 어?
북한은 이제
어, 러시아도 안 쏘는 핵을 우리한테 쏜다는 게 이상하지 않아?
이제 미국 때문에 북한은 안 쓸 것 같아.
그치. 정, 어, 전체적인 그런 정세 때문에 쉽게 쏠 수가 없어.
아니 저, 네, 트럼프는
가만히 있다 말고 기습핵! 이거 좀 아니지 않냐? <laughs> 아니, 너무 비인도적이고 좀 비윤리적이고 좀, 그치? 정말 막 전쟁이 극도로 달아올라갖고 저 새끼 죽이래 사네 막 이런 상태에서 쏘는 거면은 뭐 도망갈 틈이라도 있겠지.
네.
근데 갑자기 기습은 아니잖아. 그치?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민간인 피해, 그러니까 전쟁 나면 군인들끼리 싸우라는 거지 민간인 피해는 최소화하려는 그런 법들이 있어. 전쟁도 규칙이 있고 법이 있는 거 알아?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든다고 니 그냥 때리면 안 돼. 뭐, 뭐 선전포고부터 해야 되는 게 규칙이 있다고. 몇 시간 전에 선전포고를 해서 대피할 시간을 줘야 된다부터 시작을 하고.
그럼 육이오는 북한이 벌 불법으로 일으킨 거예요?
기습했잖아요. 그냥 선전포도 없이.
모르겠어. 뭐 유에프씨냐 동네 길거리 싸움이냐 차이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어? 좀 뭔가 규칙 하에서 이렇게 맞짱 뜨는 거냐, 아니면 그냥 뭐 길거리에서 니랑 나랑 맞짱 뜨는데 지금 규칙이 어디 있어 지금 니가 중요해 깨물기도 하고 하는 거지. <laughs> 어? 최고의 필살기 아니야? <laughs> 핵 이빨. 타이슨도 결국은 주먹으로 안 되니까 이빨로 조진 거 아니에요? <laughs> 타이슨 몰라? 응?
네.
마이크 타이슨?
어, 마이클 타이슨 그 세계 챔피언이 복싱하는데 복싱이 잘 안 풀리니까 귀를 물어 뜯어버리잖아. 모르냐?
아, 예, 아, 아.
아, 핵 이빨 몰라. 어. 그 인간 최후의 무기가 이빨이야. 그러니까. 주먹으로 안 된다 그래. 이빨로 물어. 뭔 소리야 나 그냥. 아무튼 이 바람이 이래서 발생하는 건데, 이러한 바람 때문에 저 해류의 순환이 생긴다는 거야. 해수의 순환, 해수의 움직임이 생긴다는 거야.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지. 일반적인 바람은 지속적이지는 못해. 안 그래? 바람이 지금 지속적으로 불어? 지금 멈춘 것 같은데? 나뭇잎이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바람이 뭐 일로 불었다가 절로 불었다가 또 일로 불었다가 일로 불었다가 이러잖아. 맞지? 바람의 방향도 마음대로고 부는 순간순간도 마음대로인 거지. 그걸로 어떻게 저 해류의 해류를 만드냐고, 해수의 흐름을 만드냐고. 이상하지? 안 그래? 응, 그래서 그 궁금증을 조금 채워줄 테니까 봐봐. 아! 아, 잘못. 지구가 지구가 여기 지역은 따뜻하지. 저거 뭐라, 뭐라 그래? 무슨 위도?
저희
저위도라고 해. 저위도. 저위도. 왜 저위도냐? 각도가 영 도야, 기준이라서. 여기서부터 이제 각도가 위도 삼십 도, 위도 사십오 도, 위도 구십 도 이렇게 되는 거거든. 여기는 위도 구십 도로 숫자가 제일 크기 때문에 이거 고위도라고 그래. 일부러 컬러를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했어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미지를 쓰기 위해서. 따뜻하다, 차갑다. 음, 따뜻하면 무슨 기류가 생긴다고 아까? 상승 기류. 이 지역은 항상 공기가 올라가려는 흐름이 생겨. 항상. 왜? 여기보다 따뜻하거든. 그래서 큰 규모로, 지구 규모로 보면 여기는 항상 상승 기류가 생긴다고. 극지방은 추워, 따뜻해? 추워. 그럼 공기가 무거우니까 내려오려고 하는 성질이 생긴다는 거지. 요렇게. 무슨 기류?
하강.
하강 기류가 발생한다고. 그럼 여기는 고기압이야, 저기압이야? 고기압. 여기는 저기압.
저
그러면 여기서 공기를 메꿔주는 흐름이 생기겠지. 메꿔주는 흐름이 생기지 않겠냐? 이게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이야. 이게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이라고. 대신, 대신 요게 지금 큰 틀로 그려준 거거든? 이게 고등학교 가면은 세세하게 나뉘어. 세 개의 영역으로 나뉘어. 여기서 요렇게 한 바퀴 도는 애가 있고, 여기서 요렇게 한 바퀴 도는 애가 있고, 여기서 출발해갖고 요렇게 도는 애가 한 바퀴 있어. 이렇게 세 개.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나, 나뉘거든? 그래서 일 번 영역에서 부는 바람, 이 번 영역에서 부는 바람, 삼 번 영역에서 부는 바람이 달라. 어, 그래서 요 바람 세 가지에 의해서 해류의 움직임이 생긴다고.
이 세 개가 만들어지는 원리는 이거야. 결국 이 지역 적도는 뜨거우니까 공기가 상승하려는 힘이 생기고, 여기 차가워서 내려오려는 힘이 생기면은 큰 흐름이 생기는데 이렇게 쪼개진다고. 그 이유는 지구가 자전해서 그래. 지구가 자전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쪼개진다고. 만약에 자전하지 않고 멈춰 있었다 그러면 이 큰 흐름 하나였을 거야 아마. 어. 근데 지구가 자전하다 보면은 저게 그 쪼개지거든. 저 큰 흐름이 세 가지로 쪼개지게 되는데 이때 일 번 흐름, 이 번 흐름, 삼 번 흐름에 의해서 지속적인 바람이 생긴다고. 이 바람 때문에 움직이는 흐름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 해수의 흐름이라고 해. 알겠죠? 자, 밑에 실험. 근데 지구과학 실험 보면 되게 좀 유치하긴 한데 뭐 잘 표현하긴 했어. 이 물의 움직임을 보려고 색종이를 띄운 거지. 그냥 보면 물이 움직이는지 잘 안 보이잖아. 색종이를 띄워놓고서 헤어드라이기 가지고 쏘는 거야. 그랬더니 색종이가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여기서 쏘면 왼쪽으로 움직이고, 즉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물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거를 실험적으로 증명한 게 밑에 실험이다. 됐죠? 다음 해류의 구분, 난류와 한류가 나오는데, 자, 난류와 한류가 나와요. 우리나라가 어쩔 수 없이 약간 그 중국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야. 어, 단어 보면 한자가 많이 쓰여. 그래서 한자를 좀 알면은 그래도 단어 해석이나 이런 게 좀 편해. 난류와 한류도 결국은 류도 이제 흐를 류잖아. 한자야. 그러니까 나는 온난할 때 난, 한은 그 한데 차가울 때 쓰는 표현이 한이거든. 한기가 돈다 이런 얘기 들어봤지? 어, 그렇다. 그래서 이제 뭐 중국어를 가르치고 한문, 한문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지 학교에서. 근데 크게 내가 볼 때 의미 없는 것 같아. 왜냐, 내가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나 분명 학교 갈 때 한문 계속 백 점 맞았거든. 어, 백 점 계속 맞았는데 지금 한문 해봐. 기억이 안 나. <laughs> 어? 한 개, 한 개. 자, 난류, 한류. 난이 이제 따뜻할 난이야. 색깔로 또 의미를 주자. 난 따뜻할 한, 차가워. 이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의 흐름인 건데, 자, 봐라, 봐라, 봐라. 물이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있고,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이 있어. 그럼 여기가 따뜻한 지역이라며. 그럼 따뜻한 지역에서 출발해서 올라가고 있잖아. 그럼 얘는 따뜻한 물일까 차가운 물일까? 따뜻한 물. 그래서 얘가 난류인 거야. 요 흐름을 난류라고 그래. 따뜻한 물의 흐름. 그럼 난류는 무슨 위도에서 무슨 위도로 흘러? 저에서 고로 흐른다라고 대답해야지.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르는 게 난류야.
돼? 그럼 한류는?
공대.
극지방 근처가 차가운 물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물이 저위도로 내려오고 있을 때 이걸 한류라고 한다고. 그럼 한류의 방향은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움직입니다 라고 하면 되는 거야. 요 말 이해가? 이 난류 한류가 되게 주, 중요해. 이 난류 한류가 움직이는 영역 근처에 보면은 큰 대륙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이제 태평양이라고 치면, 태평양이면 이쪽 지역에 있는 게 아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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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는 아시아 오른쪽 끝에 있지. 일본이랑. 이 아시아 쪽이면 이거는 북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알겠죠? <laughs> 그 두 개의 대륙이 있어. 이게 왜 중요하냐? 난류가 지나가면서 이 주변을 따뜻하게 데펴줘. 이 주변을 따뜻하게 데펴줘. 또 상대적으로 여기는 한류가 지나가면서 상대적으로 차갑게 만들어진다고, 이 지역을. 그러니까 난류 한류가 독립적인 게 아니야. 바닷물에 국한된 게 아니고 그 주변에 대륙에다가 영향을 줄 수가 있다고. 아시아 쪽이나 아메리카 쪽에다가 영향을 줄 수 있더라 이거야. 음, 상대적으로 여기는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여기는 상대적으로 차갑게 만들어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 그게 바로 난류와 한류라고. 알겠지? 자, 날, 난류 핵심. 요건 이제 외우셔야 돼요. 어, 이것도 멈췄다. 음, 쭉. 자, 난류는 따뜻한 색깔로. 거기 체크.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른다는 거. 저에서 고로 흐르는 게 난류야. 그럼 한류는 차가운 물이잖아. 반대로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흐른다. 이게 난류와 한류고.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걸 한번 싹 끄집어내볼게. 한류는, 한류는 산소가 풍부해요. 옆에서 적어놔. 이 장점이 있어. 한류는 산소가 풍부한 특징이 있어. 이거는 우리가 시험도 봤지? 용해도 파트에서 기체 용해도 기억나? 산소나 이산화탄소 같은 게 기체잖아. 기체는 따뜻한 물에 잘 녹아, 찬물에 잘 녹아?
창문.
찬물에 잘 녹는다. 이거 배웠지? 고체들은 따뜻해야 잘 녹아. 소금이든 설탕이든 커피든 따뜻한 물에 잘 녹는데 기체는 반대로 찬물에 잘 녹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한류에는 산소가 풍부해요. 산소가 풍부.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무기염류라고 하는 게 풍부해. 무기염류. 무기염류가 뭔지 아냐?
그 사체가 썩어서 만들어진 각종 이온들, 그걸 무기염류라고 그래. 암모늄 이온, 질산 이온, 뭐 이런 것들, 어? 인산 이온 이런 거. 이런 무기염류가 풍부한 게 한류 특징이야. 이 한류의 뿌리가 있거든. 이 바닥에서부터 찬물이 올라온단 말이야. 결과, 결과적으로. 바닥에서부터 올라올 때 밑에서 이제 사체가 부패된 그 산물들이 같이 떠오른다고. 그리고 이렇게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무기염류도 풍부할 수밖에 없다고. 어, 바닥에 사체가 썩어 있던 그 물이 올라온 거라서. 이 산소와 무기염류는 핵심이, 핵심이 그 플랑크톤의 먹이야. 이게 있어야 돼. 이 두 가지가 있어야지만 플랑크톤의, 플랑크톤 번식의, 번식의 재료라고 할까? 이것들이 있어야지 플랑크톤이 번식할 수 있다고. 근데 문제는 아무리 산소 풍부하고 무기염류 풍부하면 뭐해? 찬물에서 번식을 잘 못해. 단세포 생물들은. 차가우면 번식을 잘 못한다고. 그 세포 입장에서 뭔가 분열도 하고 번식도 하고 하는 것들이 결국 다 화학 반응이거든. 화학 반응은 기본적으로 찬물에서 잘 안 일어나. 항상 봐봐. 화학 반응 일으킬 때 데피면서 하지 않냐? 만화를 보든 뭘 보든 뭐, 뭔가 화학 반응을 일으킬 때 따뜻하게 해서 반응을 일으키잖아. 아, 그도 그럴 법한 게 결국 화학 반응이라고 하는 게 물질이 쪼, 쪼개진 다음에 다시 합쳐져야 되잖아. 그 쪼개지기 위한 전제 조건이 충돌이야. 세게 충돌해야 박살난 다음에 다시 조립돼야 새로운 물질을 만들 거 아니야. 맞지? 그 충돌을 해서 박살날 수 있는 충분한 열에너지가 공급이 돼야 된다고. 근데 찬물은 재료는 풍부하지만 따뜻함은 없지. 그러니까 플랑크톤이 번식은 잘 못하는 거야. 재료는 풍부한데 번식하기에는 온도가 적합하지 않은 건데. 않은 거지. 근데 만약에 난류와 한류가 충돌해서 만난다고 쳐봐. 만나면 산소 풍부하고 무기염류 풍부한 물이 공급되면서 심지어 따뜻해졌어. 그럼 플랑크톤이 엄청 번식하겠지. 그럼 이게 결국 물고기 먹이란 말이야. 먹이가 풍부해지니까 거기에 물고기들이 잘 살 거라고. 맞아? 그런 지역을 뭐라고 하냐? 이 두 개가 합쳐지는 지역이 있거든. 이 난류와 한류가 합쳐지는 지역을 우리가 조경수역이라고 그래. 조경수역. 조경수역. 조경수역은 플랑크톤 번식의 재료가 많고 따뜻하니까 번식을 하는 거야. 어, 번식을 하면 먹이가 풍부하니까 물고기들이 잘 산다. 심지어 또 장점이 있어. 찬물에 사는 물고기랑 더운 물에 사는 물고기가 또 따로 있는 거 알아? 뭐 쉽게 말해서 열대어라고 들어봤냐? 열대어? 따뜻해야 사는 애들이 있어. 또 차가워야 사는 애들도 있고. 어?
따뜻한 지역, 이 둘이 충돌하는 지역이 있다고 쳐봐. 난류와 한류가 밑에서 올라가는 난류, 위에서 내려오는 한류가 딱 만나는 지역 같은 경우는 물도 따시고 풍부하잖아. 재료가 풍부하잖아. 그 번식해갖고 물고기들이 먹을 게 많아지니까 쭉쭉쭉쭉 양이 늘어나는데 심지어 난류에 사는 물고기, 한류에 사는 물고기 두 종류 다 잡힌다고. 물고기 어업하기 너무 좋은 자리 아니야? 어, 그래서 이 조경수역이라고 하는 게 어업의 핵심이라고. 어업이 잘 되는 지역이라고. 이게 우리나라 기준으로 있어. 우리나라 기준으로 어디 이게?
동해.
어, 이게 독도 근처야. 어, 그러니까 피 터지게 싸우는 거야. 독도가 그냥 어업으로 따지면 최고의 최적지거든. 물론 이제 바다의 사이즈를 결정하는 것도 중요한데 원래 영토 끝을 기준으로 어디까지가 영해로 따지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계가 있고 일본 경계가 있으면은 일본이 일본이 독도가 지네 땅이다라고 하는 순간 바다가 이렇게 그어지는 거야, 땅이. 바다 땅이 이렇게 비대칭적으로 그어진다고. 우리 바다라고 하는 양이 줄어드는 거야. 근데 독도를 먹으면 그나마 중앙 정도에서 라인이 쳐진다고. 아무튼 중요한 자리지. 근데 거기가 또 중요한 이유가 어업이 기가 막히게 잘 되고, 하나 더 거기 밑에 또 자원도 많대. 뭐 가스 자원이나 이런 것도 풍부하다고 하더라고. 아무튼 독도 중요하다. 자원적으로 중요하다. 그 땅 조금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 살아봤자 몇 명 살겠냐 거기. 근데 사람이 많이 사냐 적게 사냐가 중요한 곳이 아닌 거야 거기는. 어, 어업 또는 영해를 긋는 기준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됐고요. 다음 해류의 방향 같은 경우는, 아, 해류의 영향, 영향 보면 난류가 지나가는 곳 근처는 상대적으로 따뜻하다. 한류가 지나가면 상대적으로 차다. 근데 여기 보면 얘가 나와 있어. 이 밑에서부터 난류가 올라오거든. 그랬더니 이 제주도 따뜻하고 이 주변도 노란색으로 좀 따뜻한 걸로 보이지. 여기는 차가운데. 대륙 중앙은 차가운데 이 부분이 따뜻하잖아 상대적으로. 여기 노란색 근처, 노란색에서 빨간색 근처면 따뜻하고 파란색 근처면 차가운 거거든. 여기보다 따뜻하잖아. 왜? 밑에서부터 난류가 지나가는 곳이라고. 색깔 표시해줄까? 호호, 펜이 자꾸 와, 와, 오락가락하네. 충전이 안 됐나 보네. 그럼 나는 필살기가 있지요. 아, 왜 충전이 안 돼? 자, 다시 이걸로 하면 되지. <clears throat> 이 난류의 흐름이 어떻게 오냐면 요렇게 올라와. 요렇게 난류의 흐름이 올라오거든. 요렇게. 요걸 이제 우리가 쿠로시오 해류라고 그래. 이따가 다시 배울 건데 한번 적어놔. 아니, 아니다. 그냥 쿠로시오 이름도 적지 말고 난류라고 적어, 난류.
이 뿌리 부분은 쿠로시오 해류고 여기 부분은 동한난류라고 해갖고 좀 뿌리가 있고. 아, 또 이러면 욕심나잖아 내가. 뭐 시키려고. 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이렇게 난류가 들어와서 우리나라 쪽으로 이렇게 얇게 빠져 나오는 게 있어. 이렇게 물론 그냥 지나가는 것도 있고, 이 뭐라고 그래야 돼? 일본 오른쪽으로 지나가는 게 있고 일본 왼쪽으로 분지해서 나오는 게 있거든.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 직접적으로 영향 주는 거야. 이건 뿌리, 이건 직접적인 영향 주는 거거든. 이러고서 이름 적으면은 얘기할 수 있어. 이게 쿠로시오. 이게 쿠로시오 해류. 그다음에 요게 동한난류. 동쪽으로 빠진 거. 동한난류. 물론 여기로만 빠지지 않고 이쪽으로 빠지는 것도 있거든. 우리나라 서쪽으로. 우리나라 서쪽을 무슨 해라 그래?
동해. 아, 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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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해.
네. 서해, 뭐 서해도 되고 또 물이 누렇지. 왜냐면 강물이 씻겨 내려와서 그래. 이 강물이 유입되는 곳이잖아. 토사를 끌고 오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물이 좀 누래. 그래서 황해라는 표현 쓴다고. 황해, 황해. 그래서 여기는 황해난류라는 표현도 써. 시험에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얇게 나와서 이쪽으로 황해난류가 지나가는 것도 있다. 근데 크게 중요치는 않다. 이렇게 뭐 빠져나오는 게 있어요. 이렇게 빠져나와갖고 서쪽으로 지나가는 것도 있어. 황해난류, 동해난류. 그 둘의 뿌리는 어디라고? 쿠로시오 해류라고. 쿠로시오 해류. 해류 영향까지 살펴보고 오른쪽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삼백구 페이지.